빠르게 흡수해야 빠르게 회복하니까 링티는 마시는 겁니다.
남자 중등부 삼 중 일 조 선수들입니다. 삼십삼 초의 핸디캡 스타트를 가지고 강수환 선수부터 출발하겠고요. 이승호, 황태현, 최주원, 김태현, 정수영, 양태준, 신현규, 전태주, 전효근 선수가 십 번까지 참가합니다. 십일 번부터 김준영, 신재한, 박진우, 김태건, 강지민, 구강모, 이지훈, 최연서, 이민우, 김현재 선수. 이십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이현준, 전희안, 김경록, 임유빈, 오주원, 전하율 선수가 출전합니다.
스물여섯 명 거의 사대가 꽉 찼습니다.
자, 총소리가 들렸고요. 총소리 이후에 삼십삼 초 후에 강수환 선수부터 출발을 합니다. 삼십삼 초가 지나면서 강수환 먼저 스타트를 했습니다. 이어서 이승호, 또 황태현까지. 일 조 선수들은 거의 핸디캡 스타트에서 차이가 나고 있지 않죠?
네, 곧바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어, 또 이번 경기에서도 사격이 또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이 조 선수들과는 따로 경기를 가지게 되지만 나중에 합산한 점수를 토대로 삼 종의 모든 선수들의 순위가 결정되기 때문에 일 조에서 일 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조 선수들을 추월할 수 있는 그런 성적을 미리 만들어 놔야겠죠. 일 분 삼십 초가 지난 상황, 모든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보시는 대로 선수들의 격차가 정말 적은 데다가 어, 다섯 명을 떠나서 뒤에 또 다섯 명의 선수들, 그리고 또 뒤에 세 명의 선수들이 곧바로 주행을 따라오고 있어요.
예. <laughs> 이렇게 그룹이 조금씩 지어지고 있는 상황, 최주원 선수가 가장 앞서고 있고요. 칠 번 양태준 선수 역시 다른 선수들을 추월해 내고 있습니다.
네, 또 네 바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페이스를 올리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지금 또 운동장에 보이지 않지만 라이트가 켜졌거든요.
예.
오늘 이어지는 경기에서 남자 고등부, 여자 고등부 선수들은 라이트를 켜고 야간 경기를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사 번, 칠 번, 오 번, 일 번 그리고 팔 번까지 아, 많은 선수들이 동시에 사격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세 번째 어떤 선수?
어, 지금 선수들이 너무 비슷하게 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최주원 빨랐습니다.
네, 최주원 선수가 먼저 출발하게 됐고요.
이어서 황태현 선수도 출발한 상황.
어, 지금 곧바로 선수들이 다섯 명의 선수, 그리고 바로 여섯 명의 선수가 출발을 했어요.
예. 일단 첫 번째 사격까지만 봤을 때는 아직은 모르겠네요.
네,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정말 기량이 골고루 좋습니다.
예. 계속해서 단체전까지 생각을 해봐야겠고요.
현재 다섯 명의 선수가 주행을 하고 있는데 어, 페이스가 누구 하나 떨어지는 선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렇네요.
지금 일, 이 위를 비롯해서 바로 지금 따라왔거든요. 양태준 선수가.
그렇죠.
어, 지금 직선에서 치고 나가서 먼저 사 대에 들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웃코스를 돌면서 양태준 선수가 결국은 일 위로 나섭니다.
어, 지금 선수들 간에 각축이 벌이고 있는데 어, 양태준 선수, 최주원 선수, 그리고 바로 이어서 또 오 번에 김태현 선수까지 어, 좀 사격에서 서로 견제가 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렇죠. 양태준 선수의 이 과감한 도전 사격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양태준, 최주원, 그리고 김태현, 신현규까지 네 명의 선수들 사격에 임합니다.
아, 정말 눈치 싸움이 치열한데요.
아, 그렇죠. 김태현 앞섭니다.
지금 양태준 선수가 네 발이나 맞췄거든요.
예, 양태준 마지막 발.
마지막 발, 아, 네, 마지막 발 쏘고 나갑니다.
양, 아! 그렇습니다. 양태준 선수와 최주원 선수가 거의 동시에 출발합니다.
어, 지금 양태준 선수 한 발을 남겨놓고 멈칫멈칫 했는데, 아, 또 놓칠 수도 있었는데 바로 집중해서 마지막 쏘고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결국 큰 고비를 넘기는 데 성공했던 양태준. 하지만 선수들 간의 일 위 싸움은 여전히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또 양태준 선수는 더 페이스를 양태준 선수는 올릴 수밖에 없겠죠?
네. 서로가 서로의 기록을 줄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조 선수들을 추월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마 이 정도 페이스면 일 조, 아, 이 조 선수들을 어, 적어도 뭐 열 명에서 많으면 열 명까지는 좀 추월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첫발 양태준, 신현규, 최주원 모두 맞췄고요. 두 번째 발 신현규 네 번째 맞췄고요.
어, 신현규 선수가 지금 팔 번으로 출발을 해서 어, 일곱 명의 선수를 잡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신현규! 예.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정도인데 그 앞에 선수들 더 잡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뭐 지금 일 조에서 앞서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직 펼쳐지지 않은 이 조 선수들과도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멈출 수가 없죠.
네. 네. 네, 끝까지 해야 되고요. 특히나 중학교, 남자 중학교 단체전 정말 치열합니다.
예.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 신현규. 모든 사격은 마무리됐고 이제 몇 미터 남지 않은 선수들.
어, 신현규 선수가 살짝 뒤를 돌아보는 순간 양태준 선수가 바로, 바로 페이스 올려버립니다.
예. 아, 양태준 선수도 육상 능력이 보통이 아니네요.
네, 아마 세 번째 바퀴에서 다 보여주지 않았을 거예요.
자, 추월 시도.
어, 양태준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예.
마지막까지 저런 힘을 보인다는 것 자체도 대단하고, 어, 네.
대단합니다. 곡선 구간 더욱더
이전에도 페이스가 느리지 않았거든요. 어,
탄력을 올리면서 계속 뜁니다. 쉬지 않습니다. 양태준.
이게 실제로 보면 정말 빠른데, 어, 이거를 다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네. 자, 부산 체중대 선수들의 응원을 받아서 양태준 선수가 일 조에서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팔 등으로 출발을 했던 신현규 선수도 곧바로 이어 들어왔습니다.
예.
어, 선수들이 정말 마지막 오십 미터는 그 누구보다도 어, 십육 번에 출발했던 구강모 선수가 들어왔는데요.
그렇죠. 보시다시피 핸디캡 스타트 차이가 얼마 나지 않습니다. 일 번부터 이현서, 김승우, 조채훈, 박태준, 최성용, 최지웅, 박세찬, 박인찬, 박소율, 홍현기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십일 번부터 권한준, 서상혁, 박건우, 신지원, 정우영, 기혜준, 윤태성, 김민혁, 박인욱, 김강영 선수. 그리고 이십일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 장혜준, 김지한, 김동원, 심우열, 정지율, 이동규, 하서진 선수가 출전합니다.
일 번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이현서 선수를 시작으로 남자 중등부 삼 종 이 조도 출발합니다.
어, 이번에 이승우 선수, 김승우 선수가 바로 일 초 뒤에 출발이에요.
예, 그렇죠. 그리고 오 초 후에 조채훈, 또 박태준, 최성용, 최지웅까지.
와. 네, 칠 번에 박세찬 선수 고함을 지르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십 번대 선수들도 거의 동일하게 같은 시간대에 스타트를 끊습니다.
아, 저는 저렇게 우르르 출발하면, 어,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거의 뭐 마라톤을 보듯이.
네. 네. 아, 확실히 이조 선수들이 주행이, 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예. 아직까지 일 위는 일 번으로 출발했던 이현서 선수.
네, 이현서 선수. 서울체중 선수들이 수영, 사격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기 때문에 항상 선두권에서 출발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뜻이죠.
이제 첫 번째 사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격 정말 중요합니다.
예, 숨을 고르고 있는 이현서.
어, 같이 총을 들었는데,
예, 거의 동시에 쏴주고 있습니다. 최지웅 한 발 맞췄고요.
네,
자, 최지웅이 조금 앞섭니다.
한 발 앞서고 있습니다.
예, 약간씩의 오발이 나오고 있는 상황. 세 번째 발 쉽지 않은데요.
네, 똑같습니다.
네 번째 이어서 마지막 발.
같이, 어, 네, 거의 동시에 출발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오, 최지웅 선수가 먼저 출발합니다. 그렇죠.
최지웅 선수가 주행이 좋다 보니 두 번째 바퀴도 좀 페이스를 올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이현서 선수가 계속해서 따라가야 됩니다. 오히려 중위권 선수들이 각축을 벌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특히나 삼 위 경쟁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육안으로 봤을 때는 네 명 정도 보이거든요.
네. 어, 지금 최지웅 선수, 이현서 선수 잘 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주행도 다리도 너무 가볍고, 어, 이현서 선수도 마찬가지로, 어, 둘 다 기량이 엄청나네요.
아, 그리고 이현서 선수 뒤에 다섯 명의 선수들이 무리지어서 삼 위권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 위로 뛰고 있는 선수가 십팔 번에 출발했던 김민혁 선수거든요.
예. 어, 그렇군요.
어, 저저번 시합 때도 김민혁 선수가 레이저런에서 엄청 좋은 모습 보였는데 오늘도 격차가 없다 보니 레이저런에서 진짜 자신의 실력을 뽐내고 있어요.
네, 최지웅 세 발 빠르게 쐈습니다.
네, 지금 최지웅 아직 세 발, 네 발, 다섯 발.
예, 이현서는 두 발 쏜 상황. 어, 최지웅 다시 빨랐습니다.
아, 네, 이현서 선수 한 발을 남기고 있, 네, 맞추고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세 번째 바퀴를 돌고 있는 최지웅 선수와 이현서 선수.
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예.
지금 오히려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선수들이 악착같이 뛰고 있는데요.
그렇죠.
쉽게 좁혀지진 않고 있고요. 최성룡 선수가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계속해서 순위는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지웅 선수의 마지막 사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 지금 삼 위 싸움이 어, 정말 치열한데요.
그렇죠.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삼 위를 다섯 명, 그리고 거의 여섯 명의 선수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최지웅의 첫 발이 좀처럼 맞지 않고 있는 상황. 첫 발 이제 맞췄습니다. 자, 이현서 선수에게도 기회죠.
네.
하지만 최지웅 앞서갑니다.
어,
최지웅 마지막 발, 마지막 한 발 성공.
한 발 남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 최지웅 선수가 우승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예.
이현서 선수가 사격에서 조금 미스가 있었는데요.
예.
어, 잘 쏘고, 어, 네, 바로 쏘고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이현서 선수도 예, 이제 선글라스를 벗고 아, 집어 던지고 마지막 바퀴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현서 선수. 그렇죠. 네, 저렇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예. 최지웅 선수도 분명히 이를 의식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어, 지금 삼 위를 다 같이 달리고 있던 선수 중에 한 선수가 살짝 미끄러졌어요.
예. 아하.
아, 네, 그래가지고 부산 체중 선수로 보여졌는데요.
조금씩의 변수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선수들의 부상 계속해서 조심을 해야겠습니다.
네, 이럴수록 좀 더 차분하게 레이스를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강자의 여유를 보여주고 있는 최지웅.
네, 최지웅 선수는 우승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요.
예.
이 위는 이현서 선수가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삼 위 그룹에서 정말 네 명의 선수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모르겠고요.
네.
하지만 일 위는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지웅 선수. 아하하하.
네, 팔을 휘두르면서 여유 있게 일 위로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네. 풍차 돌리기 세레머니와 함께 이번에도 우승을 거머쥡니다.
네, 최지웅 선수가 우승을 했고요. 이 위는 이현서 선수가 곧바로 뛰어서 들어오고 있고요.
아, 이현서 선수 역시 쇼맨십에서 뒤처지지 않네요.
네, 삼 위 싸움이 지금, 아, 네.
그렇죠. 아, 끝까지 뛰어줍니다.
마지막에 정말 끝까지 했는데, 네, 윤태성 선수가 올라왔어요.
윤태성 선수군요. 어, 대단합니다.
네.
이어서 박태준이 사 위.
이어서, 네.
윤태성 선수 십칠 번에서 시작한 선수죠.
네. 네, 아까 김민혁 선수와 둘이 함께 이제 많이, 어, 순위를 올리는 듯 했는데, 결국에는, 어, 네, 끝까지.
그렇죠. 아, 그리고 여기서도 치열합니다. 자, 경기 체중 그리고 박인찬 선수까지 박소율 선수가 조금은 빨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서울 체중, 경기 체중, 뭐 부산 체중, 경북 체중 전부 다 이제 단체전에서 어, 최선을 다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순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백십사 점으로 최지웅 선수 일 위를 차지했고요. 이어서 이현서, 윤태성, 김민혁, 박태준 순으로 오 위까지 들어왔습니다. 또 육 위부터 이십 위까지 선수들 팔백 점대의 점수대를 기록했고요. 어, 모두들 레이저런 마지막까지 끝까지 싸워줬습니다.
어, 선수들이 정말 기량이 골고루 좋고 최지웅 선수는 특히나 어, 올 시즌 정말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